무엇을 의미할까요?
기타로 seven 코드는 칠 수 있지만 어, 칠이 뭘 말하는지 모르겠어요.
음, 그러면 지난주에 배웠던 도수 기억하죠?
예.
어떻게 열심히 연습했어요?
네, 그럭저럭요.
코드 옆에 붙는 숫자는요, 이 도수와 관계가 있어요. 어, C 코드 옆에 칠자가 붙어 있다면 그 칠자는 C를 근음으로 해서 일곱 번째 음, 즉 칠 도음과 관계가 있다는 얘기고요. 또 사자가 붙어 있는 코드도 있죠. 그 코드도 역시 그 근음으로 시작해서 네 번째 음인 사 도음과 관계가 있다는 얘기죠. 또 육자가 붙어 있는 코드도 있는데 육자도 역시 육 도음과 관계가 있어요. 그림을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? 예를 들어서 씨 세븐이라면 근음인 C음에서 시작해서 도레미파 솔라시도를 만들어요. 음, 일곱 번째 음이 뭐죠?
음, C요.
맞아요. 그리고 그 일곱 번째 음의 바로 반음 아래에 있는 음이 씨 세븐의 세븐음이 되는 거예요.
그럼 피아노로 이렇게 치면 되겠네요.
어떻게 해요?
음, 도미솔에다 C 플랫을 더하면은, 음, 이렇게.
그렇죠. 그것이 씨 세븐이에요.
예.
그러면 디 세븐도 가능할까요?
예, 음, D 그러면서 도, 레, 미, 파, 솔, 라, 시. 음, C에서 반음을 내리면, 음, 이음이니까, 음, 이렇게 치면 되겠네요.
와, 벌써 세 번째 만남이라 그런가요? 성우 형제가 응용을 참 잘하네요. 지난 두 번의 수업을 잘 이해했다는 뜻도 되겠죠?
그런데요, 선생님, 어, seven 코드를 치려면 항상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생각해야 하나요?
그래요. 반주를 하면서 코드가 나올 때마다 매번 생각하고 계산하고 한다면 정말 어렵겠죠? 어, 하지만 우리가 그 구성을 이해했으니까 이제 피아노로 좀 더 쉽게 치는 방법도 알 수 있을 거예요. 기대되죠? 한번 찾아볼까요?
예.
Seven 코드 쉽게 치기.
자, seven 코드를 쉽게 치는 법, 아까 본 악보와 건반을 다시 보면서 생각해 볼게요. 아까 씨 세븐의 세븐음 자리가 어디였죠?
음, 여기 C 플랫이요.
그래요. 그 음을 잘 기억해 두고요. 이제는 근음과 같은 음, 그 음이 또 어디에 있는지 찾아볼까요?
음, 여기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요.
맞아요. 한 옥타브 위에도 도가 있죠? 우리가 첫 시간에 베이스 음만 정확하게 지정이 된다면 그 위에 코드 구성음은 순서가 뒤바뀌어도 상관이 없다고 배웠었죠?
네.
그럼 B플랫음도 씨 세븐 코드에 꼭 맨 위에만 나와야 되는 건 아니겠네요.
그렇죠.
그럼 한번 이렇게 해보죠.
씨 세븐 코드를 칠 때 아래에 도에서 출발하면 일곱 번째 음까지 세어봐야 C 플랫을 찾게 되지만 같은 계이름인 한 옥타브 위에 도에서 C 플랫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음, 위에 도에서 보면 건반 두 개 내려가면 C 플랫이네요.
맞아요. 여기에 C 코드를 쉽게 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성형제 한번 C 코드를 쳐볼까요?
C 코드는 쉽죠?
그럼요. 쉽죠? 어, 하지만 이 쉬운 C 코드에서 쉬운 씨 세븐 코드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. 자, 한번 쳐볼까요?
예. 음,
그래요. 어, 지금 왼손이 친 근음과 똑같은 음이 오른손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.
음, 여기요.
그래요. 그 음을 건반 두 개 내리면요.
하나, 둘, 여기요. 어, 이렇게 되면 이게 씨 세븐 코드인가요?
아, 그런 것 같죠? 우리가 조금 전에 배웠던 씨 세븐의 구성음이 모두 들어있어요. 순서만 조금 바뀌었고요.
네, 그러네요. 이게 훨씬 더 쉬운 것 같네요.
그래요. 이 방법으로 치는 것이 안정감을 줄 때가 더 많아요. 물론 예외적인 상황도 있겠지만요. 그리고 또 가까운 자리를 치는 연습이기도 하고요. 이번엔 스스로 디 세븐을 만들어 보세요.
예. D 코드를 먼저 치고, 음, 여기 베이스음 레랑 같은 자리에 있는 레를 두 칸 내리면, 음, 이렇게 친 거.